안녕하십니까, 키큰형입니다. 오늘은 키가 크면 현실적으로 어떤 부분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키 이야기를 한다고요? 네, 할 얘기가 좀 떨어져 가지고 다시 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 현실적으로 키가 크면 좋은 점. 첫 번째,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키가 크면 정말 개꿀입니다. 평상시 집에서 식탁에서 밥 먹을 때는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식탁이 넓은 식당에 갔을 때, 여럿이서 밥을 먹을 때, 근데 반찬이 하나씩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 반찬이 저 멀리 있다. 내 앞에는 김치, 뭐 김 이런 거밖에 없는 거야. 근데 저 멀리에 갈비, 잡채, 소고기 뭐 이런 게 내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물론 서양에서 같은 경우에는 저기 소고기 좀 건네주시겠어요? 뭐 이렇게 하겠지만 한국 사람이 그렇지 않잖아. 직접 내가 가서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때 음, 남들은 아이고 힘들어 라고 할 때 나는 쓱 쓱 이렇게 멀리 있는 반찬을 개꿀처럼 쉽게 테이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밥 먹을 때 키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들보다 체표 면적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른들이 맛있는 반찬이나 남는 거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어이구 키 큰 형 몸도 큰데 많이 먹어야지 이러면서 맛있는 거를 저한테 많이 권해 주시기도 합니다. 두 번째, 현실적으로 키가 크면 좋은 점, 바로 전구 갈 때입니다. 집에서나 밖에서 선반 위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나 천장에 달려있는 전구를 갈 때 남들은 사다리를 받치거나 의자를 받치고 올라가서 일 처리를 해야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만 쭉 뻗어서 그냥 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데, 안 좋은 점은 그런 일만 있으면은 어, 키 큰 형 이리 와봐, 좀 이게 높은 게 있는데 자네가 좀 처리를 해줘야겠어, 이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은 시켰을 때 의자 놓고 사다리 놓고 올라가야 되지만 저는 그냥 손만 쭉 뻗어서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개꿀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애들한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영상 클립을 또 안내를 해주겠지만 예전에 키는 유전인가, 키는 유전과 연관되는가에 대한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키가 백 퍼센트 유전에 따라서 크진 않지만 사실 아빠가 이렇게 키가 크면은 애들은 뭐 빼박이야. 지가 키가 안 크면은 지 탓이지. 지가 밥을 안 먹고 운동을 안 해서 키가 안 큰 거지 더 이상 부모 탓을 할 수 없다는 거지. 뭐, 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네, 자신 있습니다. 어. 네 번째, 바로 옷 살 때입니다. 사실 이게 옷 살 때 사이즈가 크고 팔이 길고 다리가 길면은 어, 맞는 옷을 찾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개꿀일 때는 바로 아울렛에 갔을 때예요. 아울렛에 가면은 우리가 보통 득템을 하러 가지 않습니까? 근데 좋은 가격에 옷이 딱 나왔는데 좋은 가격에 옷을 고르려고 하면은 내 사이즈가 없어. 보통 황금 사이즈인 구십오, 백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나오자마자 품절이야. 짱깨들이 와서 싹 쓸어 간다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적으로 백십 사이즈 엑스엑스 라지를 입기 때문에 물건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가격에 아울렛에서 물건을 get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진짜 개꿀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사회생활 할 때인데, 사회생활 할 때 사람들이 나를 기억해주면은 당연히 제일 좋은 거죠. 특히 영업하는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잘 기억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의 이름, 석자를 기억해 주는 게 제일 좋겠지만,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겠습니까? 일일이 명함을 찾아보거나 이름을 찾아보지 않으면은 이름을 기억하기가 쉽지 않다고. 근데 사람이 특징이 하나 있다는 거, 어, 그 사람은 키가 크지, 그래, 그 키 큰 양반, 그 사람은 음, 괜찮았던 것 같다, 뭐 이렇게 저를 나타낼 수 있는 하나의 특징이 될 수가 있고, 사람들이 그로 하여금 저를 쉽게 기억할 수 있게 한다는 점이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런 키 큰 걸로도 컨텐츠도 찍고 유튜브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조건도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저를 소개할 때 키큰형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쉽게 제 이름 석자는 기억하기 어렵지만, 아, 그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이 유튜브를 한다고 했지, 유튜브 채널은 키큰형이었다, 아, 요게 딱 연결이 된단 말이죠. 어, 사회생활 할 때 저를 쉽게 각인시켜주는, 네, 요런 개꿀인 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이렇게 키가 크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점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의 댓글의 대부분이 형, 저 이런 상황인데 키가 앞으로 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저는 당연히 긍정적으로 더 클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지만, 어찌됐든 키가 크면 이런 현실적인 좋은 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키큰형이었습니다.